와, 이 프로그램 진짜 좋은데요.
Namsion Contents Lab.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에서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릴 때 자막을 이제 넣어야 되는데, 이 자막을 인공지능을 이용해 가지고 자동으로 넣어주는 프로그램을 제가 하나 본 게 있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영상을 이제 비디오 클래스 유튜브 채널에서 봤는데 프리미어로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 제가 접속을 해보니까 파이널 컷에서도 그리고 이제 MAC에서도 쓸 수가 있도록 프로그램이 나와 있어 가지고 제가 이 프로그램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파이널 컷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 이름은 VREW인 것 같습니다. VREW. 여기 밑에 보시면은 MAC에서도 가능하고 윈도우에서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지금 그 베타 버전이고 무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료인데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일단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자막 넣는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홈페이지는 이제 한글로 이렇게 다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여기에 뭐 사실 이 사용 방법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연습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니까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편하게 파이널 컷에서 직접 작업하는 것보다 더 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만들어 주니까요. 저희가 이제 영상 편집을 할 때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거는 뭐 사람마다 편집 스타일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 컷 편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컬러 그레이딩이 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자막 넣는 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귀찮은 작업은 뭘까요? 시간 제일 오래 걸리는 거 말고 제일 귀찮은 작업은 이 자막 넣는 건 진짜 귀찮습니다. 하나하나 다 들어보고 하나하나 타이핑을 다 해줘야 되니까 제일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려고 이런 프로그램이 나오기 전까지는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 비공개로 올린 다음에 거기서 만들어주는 뭐 자동 생성 자막을 뭐 어떻게 또 추출해서 받아가지고 또 입히고 뭐 이런 게 복잡한 단계를 거쳤었는데, 이 VREW 프로그램 이용해 보니까 인식률도 상당히 좋고 물론 이제 완벽하진 않습니다 아직. 하지만은 인식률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이 프로그램 자체가 그렇게 무겁지가 않고 가볍게 적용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구글 같은 데에다가 여기에 VREW라고 검색을 해서 VREW 홈페이지로 들어옵니다. 그럼 이제 홈페이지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무료 다운로드 해가지고 앞에 이제 이 사과 마크 보시고요. 무료 다운로드를 해가지고 DMG 파일 다운로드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런 DMG 파일이 나오는데 DMG 파일 더블 클릭해서 마운트 한 다음에 이 VREW 앱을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설치가 되는 거죠. MAC에서는 프로그램 설치를 이렇게 하거든요. 설치를 하고 자, 실행을 합니다.
자, 처음 실행하면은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에서는 지금 이분이 이 프로그램 만드신 분인 것 같아요. 이분께서 이 테스트용으로 아니면은 이 연습용으로 지금 기본적으로 잡혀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면은 될 것 같고, 바로 파일에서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 누르면은 내가 만든 영상을 이 프로그램에 이제 인식을 시켜 가지고 자동으로 자막을 만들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 눌러서 어떤 뭐 연습 파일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기존에 어제 촬영한 튜토리얼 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성인식 언어 선택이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뭐 한국어 그리고 영어 이렇게 두 가지를 지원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 한국어로 선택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문장 추출을 의뢰하고 있다라고 나오고 음성을 분석하고 있다 라고 나오면서 이제 조금 기다려주면은 자동으로 자막이 생성이 될 거예요. 이 인식 속도도 꽤 빠른 것 같아요. 자, 분석이 완료되었다 라고 해가지고 자동으로 지금 이렇게 문장 마디마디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자막을 입혀줍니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 상태에서는 이 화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여기 설정에서 프리뷰 위치 설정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가 있고요. 화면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커지는데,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하고 여기 가운데를 잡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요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바뀌니까 화면 크기나 이런 게 잘 맞도록 맞춰놓고 작업을 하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막은 제가 입력한 게 아니고 지금 이 VREW라는 프로그램에서 입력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해보면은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도움말에서 단축키로 들어오면 단축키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금부터는 마우스를 쓰지 않고 키보드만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작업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마우스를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보드로 움직이고, 만약에 수정할 필요가 있으면은 탭을 눌러 가지고 한 칸 내려갑니다. 자, 기본적으로 위에 컷이 있고 자막이 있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위에 있는 것은 음성을 자동으로 분석한 결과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밑에 자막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실제로 영상에 표시되는 자막입니다. 그래서 수정을 하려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수정이 되는 겁니다. 위에 거는 수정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특정 구간을 선택을 한 다음에 delete 키 누르면 이렇게 지울 수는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구간 전체가 별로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이 앞쪽을 클릭을 해서 이 구간 전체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 또 Command Z 버튼, Command Z 버튼을 누르면은 다시 되돌리기가 가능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자 입장을 잘 고려한 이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편집을 하려면은 원래는 마우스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우스로 클릭하게 되면 편집 속도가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탭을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한 칸 내려간 다음에 읽어보고 틀린 게 있으면은 탭 눌러서 이렇게 수정을 하고 다시 탭 누른 다음에 한 칸 밑으로 내려가고 또 탭 눌러서 이렇게 수정하고 또 탭 누르고 한 칸 내려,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 누르면은
조금만 노력을 하고 조금만 시간 투자를 하고 조금만 공부하고 조금만 연구하고 조금만 더 활동을 하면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자, 요렇게 이제 재생이 되면서 바로 알 수가 있고요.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탭을 누르면 이 커서가 지금 앞에 있는데 MAC에서는 Command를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 오른쪽을 누르면 끝으로 갑니다. 다시 Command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누르면 왼쪽 끝으로 커서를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끝부분을 지우려면은 이렇게 하고 다시 앞부분으로 가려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 Command 누르고 왼쪽 버튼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하고, MAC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키보드를 씁니다. 또 한 칸 내려가고 또
좋은 특별함을 가질 수가
이렇게 재생해보고 틀린 부분이 있으면 또 이렇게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지워주고
나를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지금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편집을 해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편집을 다 하고 만약에 어떤 특정 부분, 요런 부분 두 가지를 하나의 어떤 묶음으로 합치고 싶으면은 걔를 같이 클릭을 해서 여기에 편집에서 클립 합치기를 하시면 되고요. 합친 것을 다시 나누고 싶으면은 나누고 싶은 구간에 커서를 갖다 놓고 클립 나누기를 해서 요런 식으로 클립을 다시 나눌 수도 있습니다. 문장이 길어지면은 이 자막이 영상 밖으로 밀려나서 약간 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될 것 같고, 완벽하진 않습니다만은 인식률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수정을 해주면은 거의 제가 말하는 거를 거의 대부분 반영할 수 있는 이런 자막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이제 직접 한번 눌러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자막에서 스타일이 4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테두리 있는 게 있고 배경이 들어가는 게 있고 기본이 있고 그림자 들어간 게 있는데, 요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노토산스로 기본 폰트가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MAC에 설치된 다른 폰트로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MAC에서 써보니까 MAC에서 쓸 때는 이 자막 입히는 작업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파이널 컷에서 영상을 완전하게 편집을 한 다음에 그것을 이 VREW로 가지고 와서 자막만 입힌 상태에서 바로 파일에서 영상으로 보내기 해서 원본을 그냥 최종본으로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에는 어느 정도 초안인 영상을 파이널 컷이나 다른 데에서 만든 다음에 VREW에서 불러와 가지고 자막을 입히고, 이 자막을 입힌 영상을 Final Cut XML로 출력을 해가지고 다시 파이널 컷에서 2차로 편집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Final Cut으로 보내가지고 Final Cut XML로 보낸 다음에 파이널 컷에서 불러와 가지고 한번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 클릭을 해서 자막 파일로도 보낼 수가 있어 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SRT 파일로 출력이 되니까 이 SRT 파일이 여러 군데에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유튜브 자체에도 업로드를 해가지고 자막이 있는 걸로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다양한 언어들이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무튼 SRT로도 보낼 수가 있고요. 지금은 여기에 있는 Final Cut Pro XML로 내보내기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런 이제 내용이 있으니까 요거 읽어 보시고요. 여기에서 Final Cut XML하고 원본 영상이 같은 폴더에 있어야 된다 라는 게 이제 주의점인 것 같습니다. 이게 같은 폴더에 있어야 된다는 뜻은 아마도 파일명이 똑같아야 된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여기서 내보내기 눌러 가지고 완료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FCPXML, Final Cut XML 파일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제 XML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파일에서 import로 가신 다음에 XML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방금 내보낸 XML 파일 import 할게요. 자, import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의 이벤트가 만들어지면서 요런 게 들어와 있죠. 요거를 뭐 이렇게는 안 되고요. 요게 하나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구간 구간마다 다 이 클립을 잘라주고 자막을 자동으로 넣어주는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만약에 편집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편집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VREW에서는 한 구간 한 구간마다 뭐 예를 들어서 폰트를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색깔을 바꾼다든지 이런 디테일한 작업은 많이 없기 때문에 폰트를 바꿔버리면 이 전체가 다 바뀌게 되거든요. 하지만 파이널 컷에서 편집할 때에는 이 구간만 뭐 폰트를 다른 걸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페이스에 들어가서 색깔을 이 구간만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주고 뭐 볼드체를 먹일 수도 있고요. 얇은 체로 바꿔가지고 특정 구간에만 또 특정한 어떤 느낌이 있는 자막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편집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 제가 해보니까 너무 쉬워가 저도 지금 영상을 자막을 입혀가지고 한번 유튜브에 올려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봐주시고, 무료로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직접 써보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말을 하는 어떤 강좌 영상, 아니면 제 생각을 얘기하는 어떤 그런 소통 영상 이런 때에도 자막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말만 나오는 것보다 자막까지 같이 나오면 훨씬 낫단 말이에요, 실제로. 근데 자막을 넣는 게 너무 오래 걸리고 귀찮아 가지고 지금까지 못했었는데, 이 프로그램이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나온 지가 좀 된 것 같아요. <laughs> 왜 이제 알았지? 아무튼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 발견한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추천드리고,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 익숙하게 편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